5000년 역사에 있는 중대한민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전쟁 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버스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의 소련 일본 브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일리아 쓰레기들이 우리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안중근생 공경생 장수생 매해 우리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장수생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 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 도둑 콜럼버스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전쟁 아편전쟁 세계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5천 년 역사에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 브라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살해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살해 주사, 독감 바이러스들과 독감 바이러스 위장한 살해 주사, 각종 살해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세계 대전, 아편 전쟁, 러일 전쟁, 남북 전쟁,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 레기 등. 유럽주 아프리카주 일 소련 일본 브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주 아프리카주 유럽주 콜럼버 스레기들이 각종 전쟁 테러 동갈치 목줄의 전쟁 테러 위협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 테러. 인공위성 위장, 핵무기, 날씨조종 테러, 각종 반복 테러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술은 일본, 브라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영국, 미국주, 유럽주, 아프리카주, 콜럼보 쓰레기들한테 피해보상 현득재생신, 우생도운생, 수생완성공생대로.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 주지생 장수생 경제생 중대한민국 지도생대로 중대한민국 민생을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롬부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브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멸망시킨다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 주생 정수생 팀 평생 장수생